앰뷸런스.
<laughs> 오빠 줄었어. 그냥 그대로 있어봐. 사람이 줄어들었어. 뭐 안 나간다?
발 시려워서.
누구죠?
들어와. 들어와.
아유, 켜놓고 찾으러. 뭐 간지러. 목에다가 이렇게 하는 사람, 목에다 이렇게 하고 안 가는 사람이 어딨어?
<laughs> 그래. 그러면 이렇게?
그래. 어, 그거 하면서 이것도 누르는 멀티는 안 돼? 좀 위에 거기 관자놀이 아니야. 거기 턱이야, 턱.
아니, 어?
턱 맞아. 어, 시원하다. 어, 그래.
생각해서 생각해서 하나 해줄라 그러면은 <laughs> 왜 하나가 늘어나는 것이냐.
그래, 그렇게 해. 아, 할 때 제대로 해줘. 마음 먹었을 때 시켜야 돼.
어?
어, 나 아프다는데요?
아이, 그래서 아까 그거 해줬잖아.
어, 뭘 해줘?
그거 뭐냐.
물주머니 하나 던져주고 간 거? <laughs> 그것도 자는 사람 깨워가지고 겨우 잠들었는데 턱 아래다가 놓고 가고 뜨거워서 죽는 줄 알았는데. 샴푸 하듯이 해달라고.
네, 손님.
누가 샴푸를 그따위로 해. <laughs> 미용실 망하냐고.
네, 손님.
그거보다 더 시원하게 주거든. 아! 아! <laughs> 깨지는 말고. 호도 아니다. 어깨도, 어, 어깨, 어깨가 뭉치니까 머리가 아파. 아, 빨리, 아, 그거만 하면 안 시킬게, 이제.
너 정말 넌 타이밍의 왕이야. 시킴을 당하는데 벗어날 수 없어.
아, 시원해. 아, 아, 시원해. 안마는 손으로 하는 거지 입으로 하는 게 아니야.
아, 인경이 해골이 이렇게 생겼구나.
어. <laughs> 나중에 눈 멀어도 날 찾아와.
잠깐만. 아, 맞다. 인경 여기 해야지.
아, 아파.
나 이거 티비에서 봤어.
아니, 근데 거기 너무 아파.
여기 뭐, 뭐? 림프선?
아, 몰라, 아파. 아야, 이마나 쪼개줘 그냥.
응.
아파. 아, <laughs> 그렇게 말고 아까처럼. 잘했어, 오빠.
아니, 이거 봤어.
안녕. 그 관자 아닌 것 같아. 뭐야?
삐까 삐까.
아! 아파. 아, 안 그래도 쪼개질 것 같은데 쪼개. 아, 이렇게 이렇게. 처음부터 다시.
아, 리셋이다. 아, 리셋. 아, 리셋이야.
아, 아, 너무 시원해. 아, 그만하라고 하기 싫어 죽겠어. 아, 너무 시원해서 그만하라고 못하겠어. 아, 아, 난 요즘에 미용실 가도 머리 안 감겨준단 말이야.
앰뷸런스.
<laughs> 오빠 줄었어. 그냥 그대로 있어봐. 사람이 줄어들었어. 오빠 기가 다 나한테 왔나봐. 사람이 줄어들었어.
손 찍어봐. 오. 와, 인경이 손바닥.
예.
두,
하트.
이, 여.
저거 손바닥 앞에 통자도 써줘.
품?
음. 이야. 톰, 손바닥, 진, 인경.
아, 둘.
둘, 셋. 야. 팔 아파. 오, 다이어트해서 가벼워져가지고 푹 안 파이는데.
<laughs> 눌렸어.
자, 인경이 몇 살? 야, 이거, 이거 뭐야? 모히칸이야?
<laughs> 무대리 같은데? 입이 없네?
와, 우리가, 우리가 좀, 우리가 뭐지, 가로등을 막고 있었나봐. 이렇게 하니까 밝다. 안녕, 모델이.
이걸로 해줄까?
그거 뭔데?
나뭇가지.
아니, 신체 부위가 뭐야?
입. <laughs> 닭발 물고 있는 것 같네.
아, 나 닭발 먹고 싶다.
수염처럼 보이려고 한 건데.
요괴 인간인데? 혀 갈라진 거? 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야.
뭐 먹고. <laughs>
키스왕. 안녕, 마시멜로.
어디 갔지, 친구? 안녕. 얘랑 나랑 찍어줘. 너에게 생명을 주었어.
자, 봐봐.
애 있으면 이러고 못 놀잖아.
애도 이러고 놀면 되지. 옆에 유모차 해놓고 따뜻하게 해놓고.
적어도 세 살까지는 이러고 못 놀잖아.
아니야, 놀 수 있어.
내가 못 놀잖아.
내가 봐줄게. 내가 애기 유모차 끌면서 이렇게 찍어주면 되잖아.
같이 봐야 재밌잖아. 같이 놀아야 재밌지.
아니야, 그냥 멤버 하나 늘어나는 거야. 나는 인경이랑 육십, 칠십 대에서도 이러고 놀 거야. 우리 십오 년 동안 이러고 잘 놀았잖아. <laughs> 맞지?
이거 보고 있는 내 자식아, 내가 그 나이 먹어서도 이러고 놀고 있다면 고마운 줄 알아라. 어,
조심.
잘 가. 아, 받아라.
와, 발자국 인경이 처음 찍네. 여기.
더. 와, 조명 이쁘다.
너무 잘 뭉쳐져.
나 인경 웃는 거 한 번만.
<laughs>
<laughs>
엄청 크게 만들어야지.
알았어. 야, 그 장갑 위에 오빠 장갑까지 낄래?
근데 안 젖어, 생각보다.
안 젖어?
친구한테 던질 거야, 이거.
<laughs> 지금 나간다, 진짜. 원샷 헤드킬, 헤드샷 할라 그런다, 누나가.
하고.
아까워서 포기도 못하고 들고 갈 수도 없고.
그러니까 말이야. 아우, 이게 내 화야. 이번 명절에,
이번 많이 힘들었지?
이번 명절의 화야.
그러면 그거를 들어다 벽에 저기 내리 꽂아버려. 화타파. 그러면서 탁 풀어.
이거 들면서 또 화날 것 같은데? 너무 무거워서?
그래, 그래서 터지는 거 보고 다시 풀릴 거야.
그럴까?
어. 야, 더 크게 하면 무거워. 딱 그 정도야. 그거로 이번 명절 음식하느라 힘들었던 거 다 쏟아버리는 거야.
음식하느라 힘들진 않았는데?
그럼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?
그냥 그, 그냥, 그냥 명절 그냥 명절.
명절.
그냥 명절이. 와, 엄청 크다.
들 수 있겠어? 살짝 들어봐.
<laughs> 이거 오빠도 못 들어. 오빠도 못 들어, 이거.
오빠는 들지.
안 무거워?
응.
가, 뛰어! 벽에다 뛰어!
같이 손이라도 잡아줘.
아니야, 난 볼래.
어, 알았어. 툼보야, 이거 봐.
tum보!
툼보, 이거 봐. 이거 봐. 간다, 인경아.
<laughs> 아, 시원하구만.
속 시원해? 이렇게 되니까.
화면으로 보니까 별로 안 시원해, 근데. <laughs> 힘들었다. 저거 만드느라 사라졌다.
거지 같다. 차라리 안 잔 거야지. 김춘 허춘삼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쓰레기 봉지 걸치고 나왔다.
어. 자,
핫덩어리를
인경이가 화덩어리를 모아서, 와, 어, 그 정도 화밖에 없어?
내 마음속에 응어리를
고농축으로 만들어. 그러면 크게 말고 단단하게 고농축으로 만들어서 화를 날려버려. 딱 던질 때 스트레스야 가라 그래? <laughs> 어, 저기 표적이 온다, 인경아.
이 정도면 되겠다.
어. 자,
자, 한 손으로 해볼까?
어, 어. 잠깐만. 응?
자, 스트레스야. 가라.
<laughs> 갔다. 스트레스. 인경이 스트레스 갔다. 어때, 인경아? 화 좀 풀려?
가라.
야.
어, 이게 더 재밌는데?
자, 마지막으로 딱 두 방 더.
다섯 날라 거야.
알았어. 완전 파워 있게. 자, 오빠 멀리서 찍을게. 완전 멋있게 해봐. 자, 사인 보내야지. 그렇지.